안녕하세요. 한국화학연구원 이진희입니다. 먼저 제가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하나 던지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한국화학연구원에 있잖아요. 여러분은 화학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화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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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학약품, 화학하면 합성, 합성조미료, 합성세제, 뭐 이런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이미지, 그죠? 뭔가 나를 해칠 것 같고 몸에 안 좋을 것 같고 천연이 아닌 그런 이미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저희 한국화학연구원의 임무와 비전입니다. 여기 이제 가운데 한국화학연구원의 캐치프레이즈를 보시면 우리를 위한 화학, 지구를 위한 화학, Chemistry for Us, Chemistry for Us, Earth. 아유, 발음이 되는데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니, 화학이 우리를 위하고 지구를 위한다고? 우리를 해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발표하는 동안 여러분의 그런 고정관념을 깨부시고 화학이 어떻게 우리 삶에 들어와 있고 어떻게 우리와 지구를 지켜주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기후위기, 기상이변, 지구온난화 이런 말들 굉장히 많이 들리죠. 뉴스에서 심심하면 나오는데 사실상 저도 그렇지만 이게 직접 와닿는 분이 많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미세먼지다, 매연이다, 악취다 이러면은 딱 느낌이 오잖아요. 눈에 보이고 냄새로 느껴지고. 그런데 이 기후위기, 지구온난화, 지구가 멸망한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진짜인지, 과학자들은 그렇다고 하는데 진짜인지 잘 모르겠단 말이죠. 근데 여기 이제 기사들을 보시면 유럽에서 최근에 이제 올해 일어났던 기후 변화로 인해서 기온이 막 40도 넘게 올라가고 산불이 막 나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저기 8월 기사인데 엄청난 폭우가 와가지고 문제가 많이 생겼었죠. 115년 만에 기록적인 비라고 합니다. 이처럼 이렇게 직접 기후위기, 기상이변 이렇게 와닿진 않지만 실제로 우리 주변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뭔가 부유층보다는 반지하에 사는 사람들이나 빈곤층 이런 데에서 좀 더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고 있고, 그게 이미 현재 진행형입니다. 여기 자료를 보시면 지구 온도에 따라서 시나리오를 이제 저희 환경부에서 이렇게 시나리오를 작성한 것입니다. 첫 번째가 지구 온도가 1도가 오르면이에요. 저희가 우리 지구가 산업화 이후로 온도가 계속 상승하고 있고 현재 산업화 이후로 1도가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저 초록색 첫 번째 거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런 이제 사람들이 죽고 이제 난민이 생기고 그런 문제들이 생기고 있고요. 그리고 2030년까지 지구 온도 상승을 1.5도 이하로 막아야 된다라고 하거든요. 2도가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제 저런 문제들이 생기는데, 이게 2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이제 저희 그 온도가 올라간 효과들로 인해서 다시 또 온도가 올라가는 그런 양의 되먹임이라고 하는데, 그런 피드백으로 인해서 걷잡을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기 때문에 1.5도 이하로 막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구가 6도가 되면 이제 메탄 하이드라이트가 발생해요. 모든 생명체의 대멸종이 시작된다라고 하는데, 이런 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데가 있습니다.
그 우주에 있는 금성에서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금성은 이제 태양으로부터의 거리나 이런 걸 봤을 때 온도가 그렇게 높을 거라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처음에 탐사를 갔을 때 많이 당황을 했었죠. 현재 이제 450도, 500도에 이르는 온도가, 표현 온도가 그 정도에 이르고 있는데, 그게 바로 96%를 차지하는 바로 이 가스 때문입니다. 무엇일까요? 네, 이산화탄소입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온실효과를 유발하게 되고 지구 온도가 6도가 오르면 지구가 금성처럼 될 수 있다는 말이죠. 불지옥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걸 막아야 되는데, 지구에서 이산화탄소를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는, 잘 없애는 그런 것들이 있죠. 뭘까요? 바로 네, 나무입니다. 이렇게 나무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광합성이란 걸 하죠. 광합성은 이산화탄소를 나무가 흡수를 해서 유용한 물질, 설탕으로 만들고 있어요. 뭐 설탕을 만들기도 하고, 처음으로는 글루코즈를 만들지만 그 설탕으로 만들기도 하고, 뭐 다양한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해가지고 설탕을 만드는, 우리가 필요한 걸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지구온난화, 기상이변 이런 걸 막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무도 하는데 왜 우리는 못하겠냐? 우리도 뭔가 해야겠죠. 우리 인간이 살아남으려면, 지구에서 살아남으려면. 그래서 우리 한국화학연구원을 비롯한 많은 과학자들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그런 이산화탄소를 우리가 필요한 물질로 만드는 그런 것 할 수 있는 이 공장을 이렇게 지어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이 나무고 오른쪽이 우리 화학 공장입니다. 나무는 이산화탄소를 받아서 저기 왼쪽에 네모 박스에 있는 복잡한 사이클, 뭐 캘빈 사이클을 포함한 다양한 복잡한 사이클을 거쳐서 뭔가를 만들어내죠. 아까 먼저 글루코즈를 만들고 그거로부터 나무 줄기, 나뭇잎, 그리고 우리가 먹는 저런 열매까지 맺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비슷한 것을 우리가 화학 기술을 사용해서 하겠다는 거예요. 옆에 있는 공장에서 이산화탄소를 받아서 저기 네모 안에 있는 촉매들을 거쳐서 화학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기 그림에 나와 있듯이 우리 몸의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질량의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옷들 뭐 이런 걸 다 따져봤을 때 무게 대비했을 때 70%가 화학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있어서 물만큼 소중한 게 화학 제품이고, 그렇게 우리 몸속, 우리 생활 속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개발한 이런 기술들은 실제 나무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양보다 같은 공간에서 약 100배, 뭐 대충 계산한 거긴 하지만 100배 정도의 이산화탄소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술을 Carbon Capture and Utilization, 줄여서 CCU, 한국말로는 탄소 포집 및 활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가운데 있는 네모 박스가 국내에 있는 이 CCU, 이산화탄소 활용 기술의 전문가들이 머리를 맞대고 짜내서 어떤 기술을 활용해서 어떤 화학 제품을 만들 수 있고 어떤 제품을 만들어야 우리가 이런 기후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그런 시나리오를, 로드맵을 짠 것입니다. 다양한 물질들이 있죠. 화학 물질들이고 화학적인 이름이 적혀 있어서 뭔지 잘 감이 안 오실 텐데, 저것들이 우리의 밑에 보시듯이 우리 의식주와 약, 에너지 이런 부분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저런 것들로부터 화학 기술을 이용해서 우리 생활에, 우리 몸의 70%를 차지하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 있는 거죠. 먼저 옷을 보면 나일론, 고어텍스 이런 거 들어봤죠. 합성 섬유들, 그리고 맨날 쓰는 비닐봉지, 옷은 아니지만 샴푸나 세제, 비누 이런 것들. 그리고 우리가 식생활에서는 인류를 이렇게 번성하게 만든 제일 1등 화학기술인 비료, 제초제, 그다음에 조미료나 향초 이런 것들, 그리고 거주에 관해서는 우리 건축 내장재들, 그리고 페인트, 유리, 고무, 시멘트 이런 것들이 다 화학기술로 만들어지고 있고요. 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의약품. 지금 코로나로 많은 이슈가 됐었는데 거기에 쓰이는 백신이나 두통약, 감기약, 모기약 이런 모든 약들, 그리고 항생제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데 화학기술이 빠질 수가 없겠죠. 그리고 에너지 기술, 우리 도시가스나 자동차를 굴리는 휘발유, 집을 따뜻하게 해주는 보일러, 그리고 우리가 쓰는 휴대폰에 있는 배터리, 자동차, 비행기 이런 것들도 다 화학 에너지를 연료로 사용해서 구동을 하고 있는, 이처럼 화학 기술이 우리 삶에 깊숙이 들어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산화탄소로 저희 직접 연구해서 만든 결과를 몇 개 소개드리고 발표를 마칠까 합니다. 먼저 이산화탄소로 만든 점착제입니다. 점착제라고 하니까 좀 헷갈리죠. 접착제는 아니고, 접착제는 이렇게 딱 붙었다 안 떨어지게 만드는 거 접착제고, 점착제는 뗐다 붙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테이프에 붙어 있는 그 끈적한 것들. 그 테이프도 종류마다 이제 기능들이 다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포스트잇에 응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저희가 이산화탄소부터 만들어서 개발했습니다. 그 동영상에 저기 보시면은 요 짧은 면적에서 가운데 그림을 보시면 5kg 추를 달아도 안 떨어지고 이렇게 버티고 있고요. 그리고 이 강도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기계를 사용해서 이렇게 쭉 늘어뜨리는 그런 실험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산화탄소로부터 만든 아세트산이 있습니다.
밑에 보이는 저런 이제 저희가 만든 공장에서 이산화탄소를 활용해가지고 뭐 몇 단계 과정을 거쳐서 아세트산, 식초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 식초가 우리가 먹는 식초도 될 것이고, 그리고 더 많은 곳에 쓰이는 거는 우리 많은 고분자 물질들, 플라스틱 이런 것들이 저 아세트산, 식초의 원료로부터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산화탄소로부터 만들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발표를 마칠 텐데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들었고, 이런 이산화탄소를 활용하는 기술들, 그리고 우리 속에 깊숙이 들어있는 화학 기술들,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우리를 위한 화학, 지구를 위한 화학이라는 말이 조금은 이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화학에 대한 편견을 좀 버려주시고 앞으로 저희 화학과 화학연구원에 대해 무한한 사랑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